6월 6일 금요일, 지금 현재 8시 18분인데 아까 5시 30분서부터 저 미친 새끼가 톱질을 해서 소리를 빽 질렀더니 지금 집단에는 뭐 배려한다고 8시에 나와서 저 지랄을 하고 있는 중. 진짜 이 동네는 개 미친 새끼들밖에 없는 것 같아. 아이, 개 씨발 새끼 저거 진짜. 자, 안녕하세요. 저 아까 그 아침에 6시에 그 저기서 얘기했던 사람인데요. 그 뭐 하시는 건 좋아요. 근데 한번 상식적으로 이게 아침 6시, 지금 8시, 저 지금 자고 있는데 잠을 잘 수가 없어요. 9시 넘어서 하면은 그냥 일어나는 시간이니까 창문 닫고 좀 참던지 하겠는데 제 방이 저 제일 오른쪽 끝이에요.
어디 여기요?
예. 좀 이런 거는 그냥 기본 상식인 건데, 물론 농사를 지시던 뭘 하던 전 그 관여하고 싶지가 않아요. 근데 기본적인 건 해주셔야지 제가 여기서 살 수가 있죠. 여기 사업체예요.
아, 그 농촌 사람들이 아침에 하면 5시만 되면 나와서 일하는데 그걸 어떻게 9시까지 기다려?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잘못, 아니 제가 농사 짓는 사람이에요?
아, 그러면 우리가 그 아저씨 때문에 그 뭐 또, 아, 그 9시까지 기다려도 여기서 일을 해야 되는데. 아, 생각을 해봐요. 아, 그,
그럼 농사 짓는 사람 때문에 여기서 사업하는 사람이 사업체가 운영이 안 돼요. 잠 못 자고 그러니까.
참.
아니 참이라고 얘기할 게 아니고요.
아이, 저 지금 농촌 사람들 다 그맘때 와서 일하지. 아침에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저한테 전화하고 전날 미리 양해를 구해요.
아, 나야 뭐 거기 누구 사람 사는지 뭐 알았어?
제가 전화번호 드릴 테니까. 그리고 웬만하면 6시는 말도 안 되잖아요.
아이, 요새 농촌 사람들 5시 아마 콜하면 다 나와.
아니 그런 거는 저한테 얘기, 제가 농사 짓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죠?
아, 그럼 우리는 그 사람들 위해서 또, 아, 일을 못하고? 지금 저 밑에 사람들 다 저 장사하고 하는 사람들 그 밑에 전부 논밭인데 5시, 6시면 나와서 다 일하는데.
아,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하지 말. 이거 소음공해로 신고하면 아저씨한테 과태료 나가요.
아, 과태료 나오든지 소음성, 아이, 그게 난 나도 그 기관에 가서 말할 수 있어. 우리가 그럼 9시까지 기다려. 요새 농촌 사람들 9시면요. 한낮이래, 한낮을. 지금 저 밑에
아니, 저 밑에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저한테는.
아니, 그 저 밑에.
제가 여기서 세금 내고 정확하게 살고 있는 사람인데 왜 저한테 삶에 피해를 주는 거예요?
아, 우리가 거기 와서 하는 걸 어떻게 알아요? 뭐 내가 거기.
내가 여기서 지금 사업한 지 10년이 넘었어요.
참. 아, 그러면 여기 9시까지 내가 기다리란 말이야? 여기 와서 일하는 게. 어제 아침에도 여기 와서 내가 트럭 끌고 와서 6시인가 7시 와서 올라와가지고 아침 먹고서 지금 농촌 사람 다 6시.
아, 그러니까 언성 높이고 싶지가 않으니까요. 조금 배려하는 삶을 좀 해달라고 좀 부탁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저 아래 여기 길 내려가도 길 옆에 있는 사람들 그거 다 장사하는 사람들이고 거기 뭐 하는 사람들 그 앞에 전부 둘인데 뭐 요새 농촌 사람들 뭐 심을 때는 아침에 뭐 하면 6시 7시에 나가서 다 노타를 치고 기계 소리가 야갔나? 아이. 그래도 그 사람들이 좀 양보를 해줘야지. 아, 농촌 사람들 한낮을 좀 기다리란 말이야. 9시면 요새 농촌 사람들 한낮을 해.
제가 그냥 좋게 얘기하니까요. 그러니까 하는 거 내가 그거까지 막 말리진 않아요. 근데 일반 상식적으로 아니면 최소한 하루 전날 저한테 전화번호 지금 전화기 있어요? 여기 이 근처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저한테 전화 걸어서 최소한 하루 전날 양해를 구해요. 그러면 이제 지금 같을 때는 날씨가 더운데 창문을 열어놓고 자죠. 내가 밤에도 에어컨을 켜놓고 전기를 낭비할 필요가 없잖아요.
아, 근데 농촌 사람은 다 그래요. 요새 더워가지고 직전에 나가 덥기 전에 일한다고 다 아침에 5시, 6시 나가서 일하지. 아, 만약에 뭐 신고해가지고 소음방해로 신고한다고 가서 그럴 텐데. 아, 그러면 그 사람들 바로서 한낮으로 9시까지 기다리고 있으라 그러냐고 말이에요.
아저씨, 지금 제가 싸우자고 얘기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아저씨가 몰랐으니까 이제는 제가 저기 살고 있는 사람이고 10년 동안 여기서 살면서 사업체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니까 그냥 좀 적당히 좀 해달라고 내가 부탁하러 왔죠.
이거 뭐 매일 오시진 않을 거 아니에요.
아니 매일 안 와요. 이게 저 나무를 심어놨대. 이게 자꾸 이렇게 알치가 나와가서는
그러니까 알아요. 저도 저기 나무 심으니까 하는데, 그러니까 알겠으니까 뭐 이런 거를 만약에 하시게 되면 저한테 최소한 하루 전날 전화를 좀 해서 갖고 몇 시쯤에는 나올 거다 얘기를 좀 해주고 그러고서는 그 잠 자고, 솔직히 내가 만약에 영감님네 집에 뭐 저 새벽이 아니고 뭐 밤 10시 11시에 가서 음악 틀어놓으면 아저씨도
이때 저 자꾸 죽잖아. 저도 아직도 여기다 좀 적어줘요. 볼펜.
그냥 제가 불러드릴게요. 볼펜이 없어요.
010.
5066. 그러니까 매일 올 게 아니니까 뭘 한다 그러면은 제가 창문을 닫아놓고 자든지 좀 뭔가 다른, 물론 창문 닫아도 이 소리 그냥 크게 들려서 잠 깨긴 깰 거예요. 근데 어느 정도는 조금 상대방에 대한 좀 배려 같은 것도 좀 하고 그러면은 서로 원만하게 될 걸. 그냥 농촌 사람들은 농촌 하신다고 그냥 여기 민간인들 그냥 다 그냥 개무시하고 사니까 제가 열이 받아서 그러는 거예요.
아니요.
여기 앞에 이 텃밭도 이 사장님 저기 저 비닐 저 깔고 그럴 때 다 하다못해 하루 전날 저한테 전화를 해서 양해를 구해요. 그러니까 모르셨으니까 이제는 좀 부탁을 좀 드릴게요. 아시겠죠?
알겠어요.
그 전화번호 저한테 전화 좀 해주세요. 제가 번호 좀 입력 좀 해놓을게요.